향불사 주말농장 소식입니다. 삼 일 동안 비 왔더니만은 지금 물, 물이 지금 고여버렸습니다. 상추는 지금 고개, 배추는 지금 고개 잘 생겨서 잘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벌개를 지금 좀 많이 먹었습니다. 근데 그렇지만 그래도 또 되는 놈은 또 고개 참하게 들었었지요. 예, 고개 참하게 들었습니다. 되는 놈은 되고 벌레 무은 놈은 또 벌레 무은 대로 지금 물 꼬랑 빼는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 꼬랑을 빼줘야, 물을 빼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꼬랑 작업 좀 하고요. 삼 일 동안 호박 땄습니다. 고개 잘 자라죠. 예, 배추 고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하, 좋습니다. 모든 식물과 과일은 하늘이 내려주는 겁니다. 인간들은 조금의 수고와 노력을 할 뿐입니다. 그래서 항상 자연 앞에서는 경건하고 겸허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. 농부가 농사 지었다고 다 자기 것이 아닙니다. 예, 하늘이 내어주는 것만큼 감사하게 받으면 되고요. 아이고, 요도 호박이 지금 호박 새끼 잘 열리고 있습니다. 이게 언제 크가 언제 묵겠노, 너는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작업을 해도 계속 호박이 나오고 있죠. 예, 나오고 있습니다. 호박이 여기는 일부러 이거 안 쳤습니다. 그대로 자연 그대로 놔둬버립니다. 그러면 이렇게 호박이 열리는 겁니다. 이렇게 호박이 그다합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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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이만큼 큽니다. 이렇게 풀숲에 사여서 호박인지 뭔지 잘 모릅니다. 모르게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크죠? 예, 큽니다. 이게 소송 손바닥 한 세 배 정도 큽니다. 큰 호박입니다. 이렇게 호박이 달리는 겁니다. 이렇게 풀숲에 숨어 있는 거 찾아내는 이게 또 재미가 솔솔합니다. 이게 호박 다 땄나 싶어 보면은 또 어디서 호박이 한 개 생기고, 아직도 또 풀숲에 숨어 있는 호박이 또 있고 그러는 겁니다. 요, 요만할 때는 찌진 구우면 제일 맛있습니다. 아휴, 또 이래 호박 따는 재미가 솔솔합니다. 또 숨어있는, 숨어있는 거 찾아내는 것도 재미가 있고, 이 다 자연이 내주는 겁니다. 자연이 하늘이 농부는 잠시 땀과 수고를 곁들였을 뿐입니다. 어, 좀 더 많이 수확할 수 있도록, 좀 더 많이 열릴 수 있도록 노력을, 조금의 노력을 한 것 뿐입니다. 그렇지만 자연은 이렇게 인간에게 막 내어줍니다. 그래서 이거를 혼자 갖지 않고 할머니들 호박죽 끓여드리고, 어, 우체부 아저씨, 어, 생수 저 정수기 필터 갈아주는 아줌마, 그 다음에 택배 아저씨들, 어, 한 개씩 다 이래 나눠드리고 맛보라고 드리고, 우리 할머니들 일 년 동안 또 간간히 호박죽도 끓여드리고, 에, 맛있게, 에, 같이 나눔하는 겁니다. 그게 또 행복이고, 그게 또 복받입니다. 복받. 내 복받 들고 있는 겁니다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네. 니 언제, 언제 크겠노, 이놈아. 아이고, 요렇게 간간히 숨어있는 호박 찾기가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또 밭에 오면은 또 이게 기쁨이죠. 아, 이게 기쁨입니다. 이런 기쁨도 또 누리고. 아, 자튼 오늘도 열일 좀 하고 밭으로, 어, 토굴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가지 너무너무 잘 자랍니다. 진짜. 아, 아, 아이고, 가지 좀 따겠습니다. 따가지고 또 우리 할머니들 반찬 해드린답니다. 예. 늘 가난하지만은 또 같이 스님, 현수 스님 늘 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. 예. 무입니다. 무청. 무청이 이만큼 올라, 무가 이만큼 올라왔습니다. 무청이 잘 자랍니다. 지금 막 보여드릴까요? 지금 무 올라오고 있죠. 예, 무입니다. 무. 이게 무청입니다. 무청. 자, 무 올라오고 있죠. 이게 무시입니다. 무시. 예, 잘 올라옵니다. 무청 막 파릇파릇하게 올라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무 잘 올라옵니다. 아, 이게 햇빛 있을 때 이거 고구마 순, 고구마도 캐야 되고 고구마 순 잘라 이렇게 비가 계속 추석 전전날부터 비 오기 시작해. 계속 비 오네. 큰일 났네 이거. 아, 참말로. 야, 도마뱀. 야, 야, 야. 야, 니가 왜 거기서 나와다 진짜. 어디 갔노? 여러분 보이십니까? 도마뱀입니다. 도마뱀. 잡으면 꼬랑지 지가 끊고 간다는 도마뱀입니다. 야, 이 귀한 기 오늘 도마뱀입니다. 여러분. 아우, 이 귀한 짐승을 오늘 동물을 또 만나네요. 아이고, 반갑다. 니도 열심히 잘 살아라. 아이고, 반가워라. 도마뱀입니다, 여러분.
아, 이 귀한 귀한 도마뱀을 오늘 여기서 만납니다. 예. 아, 너무 좋습니다. 오늘도 부처님 법향 가득한 생애 가장 아름다운 날 되시고 주님의 은총 가득한 생애 가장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